정지현이 불법 침입.
그냥 수리 다 하지마. 장사 접는다 여기.
살인 교사.
대가리 따고 지금 납치해서
인질.
멈추라 그래 당장 지금. 인질 다 뒤지고 싶지 않으면.
그리고 협박.
우린 말로 안 해. 총으로 쏴 이 새끼야.
경찰 살해.
야 쏴! 개새끼들 쏴! 미친 새끼들이네 저거.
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 있는가?
야, 씨발 나가야 돼 이거!
짬새 새끼들 다 죽어!
도전.
어, 씨발 새끼들.
어땠어?
닭발.
구독은 언제 하시게요?
야, 됐고.
어, 내가 지명할게 너.
아니 됐고 꺼지라고 좀.
제대로 부려줄게 너.
야, 너 메이드냐? 야, 지져봐.
뒤져보라고?
아, 지져봐. 피하고 이 새끼야, 씨발라미. 뒤져볼래? 미친년 아니야.
아, 이엠에스 좀 불러줘. 아.
목소리 가오빼 이년아.
이엠에스 불러주세요. 아, 꺼. 아, 좀 꺼져.
선생님 좀 옆으로 가봐요.
와, 덤블링! 같이 왔어?
거기 병원장은 언제 제자리에 돌아오는 걸까?
오!
뒤에 뒤에
아! 야, 너 산수 안 되냐?
네, 저 저기
너 계속 죽을래 여기서?
네가 먼저 땄잖아. 네가 먼저.
그러니까 우리 보스 먼저 때렸잖아.
꺼져 병신아 진짜.
네가 꺼져. 이게 우리 구역이라.
거기가 왜 니네 구역이야?
우리가 있으니까 우리 구역이지 씨발라마.
Real gangster rapper thing.
Stand by, stand by.
선수 입장.
안에 안에 안쪽에.
부쉈어 부쉈어.
클릭하는 거 아는?
야, 온다. 야 얘들아 자리 잡아. 야 올 때 애들 들어올 때 말 좀 해줘.
아, 내가 브리핑할게.
시프트 누르면 더 빠르다.
입구에서 깔짝 중이야 방패.
어.
한 명 다운.
이거 에이스들 최대한 죽지 마. 안 죽는 게 중요하다. 야, 피 없는 애들 치료해.
하나 더 다운, 둘 다운.
그 남은 거 확인하면서 싸우세요, 여러분.
어, 셋 다운.
Nice.
In in.
야, 들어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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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다.
우와.
야, 들어오는 누웠다.
경찰 다 죽었습니다. 상황 종료.
경찰 다 다운. Fucking win. Fucking easy. Wow. Red diamond.
이런 식으로. 보세요 기자 양반. 저희 보석상 퍼스트 클리어 했는데 한번 와서 기, 사진 한번 찍으실래요?
네.
야 얘들아 보석상 앞으로 와. 사진 찍게.
간지나게. 아 이게 이게 구도가 좋네.
기자님 기자님 그리고 저 회의하고 있잖아 경찰들. 방찬 포부와는 다른 경찰들의 미숙한 대처로. 그 다음에 그거랑 우리 빅딕의 무력 일 위다 이거.
어 우리가 개발랐어.
갱 순위가 아니라 이거 콩밥 강한 순위 일 위 아니야 이러면?
맞지. 콩밥 number one이야.
빅딕 보석상에 처음을 뚫어버리다. 아니 이 사람 잘 쓴다니까 기사를.
아 야무지네. 아, 오늘 우리 파이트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냐?
야 가서 기다릴까? 바로
자 얘들아 보석상 대기.
개새끼들이 그냥.
아 씨.
나 나 나 전기시장 갔다 올게.
왜 그래 왜 그래?
아 보스 얼굴 너무 딱딱해서 내 주먹 부러졌네 이거. 아 씨. 아 얼굴 뭐로 된 거야 씨발.
내 옛날 별명 헤드스톤이요.
공개줄까?
네, 이 정도면 구경.
씨발 경찰 왜 저러고 있냐?
메이플 파티캐스도 아니고 핫바지 새끼도 와가지고 줄 서는 거 족같잖아.
그러면 니네가 좀 담궈 씨발. 나도
그래도 우리도 담글라 했어. 이 씨발놈이 말이면 다는 줄 아나. 확 그래 아우 씨. 확 그래 씨발 그냥 엘보를 그래 아우 씨. 덕분에 오랜만.
오랜만 파핑. 아 물어볼 거 있는데 범죄와의 전쟁 선포한 거 있잖아. 경찰들 냅둘 거야?
죽여야지 개새끼들. 너네는 가짜갱이야 왠 줄 알아? 주한이는 깜빵 한번 갔다 왔어.
아 그래? 벌써?
어.
존나 갔다 왔지 나는.
야 너네 전과 없지? 얘는 씨발 전과자야. 와 경찰이 그림 그린 거 봐라 저거.
아이 깡패 새끼야.
왜 이 짭새 새끼야.
이거?
뒤질래?
새끼가.
안경 빼 이 새끼야. 얼굴 다 갈리기 전에.
야 쳐봐 이 새끼야.
너도 쳐봐 이 새끼야 씨발. 우린 말로 안 해. 총으로 쏴 이 새끼야.
야 이 새끼 무섭네 이거.
야 꺼져.
이게 갱이야.
좀 이따 보자 이 새끼야. 넌,
넌 이제 나 못 봐. 나 볼 때마다 대가리 빵야 빵야 이 새끼야. 뭘 보재 씨발. 뭐 데이트 신청하냐?
아 다른 거라도 없어요? 아, 이거 족같아질라 하는데?
뭘까요?
반값 해줘. 반값 십만 원만 해줘요. 아니 뭐 이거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
아 죄송한데 저희 정찰제라서.
야 너 뭐 트랜스젠더야?
왜 실례되는 말씀을.
왜? 물어볼 수도 있지. 안 물어보는 게 실례야 원래. 야 자기야 나 한번 안아줘.
빨리 나라.
사실입니다.
다리 잡아, 야, 다리 잡아, 다리 잡아. 아까 그 포지션으로 가.
얘들아 팀 킬 조심하고 상대 방패 엄청 밀고 들어올 거야. 그거 쫄지 말고 확실히 죽여줘야 돼.
야 애들 위치 파악한다 경찰들.
연막 같다. In in.
아, 야 너무 각이 많다 이거. 왜 또 내가 앞이야 미치겠네.
다 다운 다 다운. 야, 라이플 있다 조심해. 라이플 입구 대기. 내밀지 마. 라이플 입구 대기 내밀지 마.
에이알 남았어.
에이알 죽였습니다.
없는 것 같습니다.
야 지지 지지. Fucking winner. 근데 이거 우리가 졸라 센 거야. 난 머릿속에 우리가 지는 그림이 안 생각나.
나 앞라인 너무 좋았다.
다들 잘해. 산 거야?
원래 뭐 살라 그랬는데 오토바이 말고.
드디어 아니기 데울 수 있어요.
야 이거 연식 괜찮냐? 이거 침수차 같은데? 야 이거 사십만 킬로 탄 거지?
진짜 딱 모치 같은 거 샀네.
야 차에서 쌍화탕 냄새 날 것 같아. 이거 타고 갈 때 데자부 하면서 가야 돼.
아 멋지랑.
아 빨리 그 팔아봐요. 몇 개 있어?
백구십육 개 있어.
와우.
와!
야 모치야 제발 정신 좀 차리자 진짜.
아니 미친놈아.
모치야 너 너.
아이 씨발 여기 세상에 운전 면허증이 없어서 그래. 면허도 없는 새끼들이 자꾸니까 좆됐다 이거. 야 여기 정비소 있냐 정비소?
안녕하세요.
야, 자, 열...
아 여기 수리랑 튜닝 하려는데 얼마예요?
수리 차량당 이백입니다.
백이었잖아. 뭔 소리야?
아니 가격이 올랐습니다.
백으로 해 빨리.
공금이랑 저희 이제 또 못 받는.
아 이거 말로 하니까 안 되겠네 이거. 마지막 경고야. 백으로 해.
이백으로 하셔야 됩니다 사장님.
백으로 안 하고 이씨. 백으로 해. 어 이 자식이 백으로 어디가 이씨.
내려.
어 저기 있네.
근데 지금 이렇게 죽여놓고 백을 해달라는 게 말이 되냐 데스?
그러면 뭐 사장님도 어? 뒤질래요?
대체 나 빅딕에 수리비 오백 받는다.
아 그래? 야. 야, 더 없어 직원? 너무 너 다 죽였나?
아니 형님 다 죽여버리면 수리는 누가 합니까?
그냥 수리 다 하지마. 장사 접는다 여기.
아, 도종아 기사 한번 찍어갈래?
아니 뭐 무슨 일이에요?
아 우리 그 정비소 가격이 족같아서 그냥 담갔지.
세금 때문에 비싸진 거 아니에요?
원래 증오는 오염되는 거야. 빅딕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한 거야.
경찰 옵니다!
자리 잡고 인질 관리 똑바로 해.
보스, 살주차, 살주차 버립니다, 보스.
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 오! 미친 저 미친 야 쏴! 개새끼들 쏴! 미친 새끼들이네 저거. 아.
어 경찰 사수차 다 다운 죽여놨어.
저렇게 들이대는 애들만 죽여.
야 경찰도 개 많다.
야 경찰 숫자 얼마나 돼?
존나 많다 형님.
어 씨발 새끼들. 어, 야, 야, 숙여 숙여 숙여.
일곱 명 정도 죽였습니다. 개같은 짬대 새끼들.
야 이 새끼야 우리 인질 데리고 있어. 멈추라 그래 당장 지금. 인질 다 뒤지고 싶지 않으면.
인질 가슴이 아프죠? 예.
끝이야 그게? 미친 새끼네 이거?
이미 돌이킬 수 없어요.
그러면 씨발 다 뒤져봐 니들.
협상하지 않습니다.
터뜨려 저거?
우리입니다 형님.
다 들어왔어요.
씨발!
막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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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어!
사장님 괜찮으세요?
어땠어?
꺼져!
끝났나? 끝났어요? 경찰 다 죽었습니까? 그러면 마지막 생존자가 빅딕이라는 것은 경찰이 전멸한 겁니까?
공권력이 이렇게 약해서 뭐 갱들이랑 뭐 싸울 수 있겠습니까?
야 뉴스 떴다. 좆됐다 이거. 야 근데 경찰 이렇게 족밥이냐 이거. 야 이제부터 우리는 씨발 잡힐 때까지 그냥 죽어라 파이트다.
야 경찰서 쳐들어갈까? 이 새끼들 족밥 같은데?
좋습니다 형님. 저희 그냥 공격이 돼버립니다 형님.
아, 네, 여보세요.
기자님, 기자님, 기사 하나만 써줘요. 경찰에 이제 선전포고 저희가 이제 정보 먹을 겁니다. 도착하자마자 경찰서 내부로 진입해서 싹 다 죽이고 다 수갑 채워. 제일 높은 놈만 생포해. 알겠지?
야 자리 잡아. 자 먼저 진입한다.
오케이, 야, 들어가자. 야, 들어가자.
야, 다 죽여! 야, 문은 문은 어! 코마! 안돼, 용구야! 아!
안돼, 보스! 다운! 다운! 방패 다운! 다운!
짭새 새끼들 다 죽어! 으아!
삼, 이, 일. 야, 밀어!
밀어, 밀어!
다 다운!
앞에 밀으래! 안돼, 이 개새끼들아!
야, 싹 다 죽여.
으아!
있는데.
최선이었다.
간부방이야?
빅딕은 삼 분 카레보다 빨랐다? 이 새끼들 씨발 내가 경찰 눕방 찍어줬는데 뭐?
우리한테 너무 발린 게.
야, 보스 어디 갔어?
끌려갔어.
끌려갔어.
끌려갔다고? 누가 끌고 갔어?
총소리가 나는데요?
아, 총소리가 나냐?
이 차 개인인가?
강지한이 끌어냅니다. 강지한이.
예.
너가 여기 대표지?
네, 그렇습니다. 네, 보스입니다.
끌어내.
잠깐만요! 잠깐만요!
왜 나만 왜 나만 나가? 다 풀어줘!
다들 조용.
강지한이 불법 침입, 살인 교사, 인질, 그리고 협박, 경찰 살해 죄목 부정하십니까?
부정 안 합니다. 근데 무능력한 걸 어떡합니까, 경찰이?
잠깐만, 대한다.
둘러쌉니다.
어? 둘러싼대. 야, 씨발 나가야 돼 이거!
어이 장지한이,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 있는가?
전화 좀 해도 되겠습니까? 여자친구한테 마지막 전화 한번. 어디야?
오빠.
밑에 잘 있어?
어, 왜, 왜 그래?
그게 아니라 오빠 없어도 잘할 수 있지.
뭔 소리야!
오빠가 많이 사랑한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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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다 했습니다.
자, 조용. 남기고 싶은 말 끝났나?
네, 끝났습니다.
조준. 적발.
어? 어? 어, 어 잠깐만.
어? 어, 놓았다. 어?
씨발 사형당했다.
내려온다.
야, 보스 될 거야!
정수 부대표 누굽니까?
나다 이 씹새끼야!
당신의 대표 그 우두머리 장지한 씨는 유월 이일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사망했습니다.
문 열어 개새끼야! 야, 문 열어! 너 씨발 문만 열리면 뒤진다!
문 열어.
네, 문 열겠습니다.
나와.
문 열어.
야, 준비해 씨발!
적발!
아!
내가 너희 보스 장례식은 치를 수 있게 해주랬는데 안 되겠다.
나와.
적발!
야, 이 복수 언젠가 꼭 한다. 너 밤길 조심해라.
내 하고 있을게.
씨발 지원아!
우린 이제 보스가 없어. 우린 보스 없는 갱단이야. 어, 지환이의 마지막. 지환에게 한마디씩 하자.
니들 뭐야?
야, 우리 장례 중이야. 야, 잡아갈 거면 지금 잡아가. 맘 바뀌기 전에.
죄수 호송 차량 싹 다 꺼내와. 광산으로 이송한다. 야, 교화시켜줄게. 착한 시민으로 살아갈 수 있게.
씨발, 교화 될 것 같냐?
개새끼들 아예 처먹는 거야?
빨리 타!
야, 장례 끝나면 넌 뒤졌어.
야, 여기 깡패 대표 누구야?
나다.
너희들은 이제 해체되고 너희 아지트도 국고로 환수된다. 그 경매 돈을 줄 테니까 이제 시민으로서 착하게 살아간다.
받아들인다. 빅딕은 오늘 해체다. 언젠가 될지 모르겠지만 무전 채널에 육 번이 생기는 순간 지환이 복수나이다.
음.
이제 어떡할까 우리?
우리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겠지 뭐.
난 너랑 같이 들어가는 걸 생각 중이야.
좋아, 같이 움직이자.
어, 누구예요 그? 앞에 가서 세금 시위할 거거든? 호의 가능할까?
Yes, I got it. 가자 실마. 안 대표 먼저 챙겨. 경찰이 그냥 이엠에스든 시민이든 다 쏴서 죽였어.
알겠어. 그 럭스로 와.
아니, 부하자가 우리가 시위를 하면 걔네들이 과잉으로 나서면은 자기들이 총을 갈기기로 했었거든 분명히.
빅딕 사라지고 거기가 다른 갱들까지 컨트롤하려고 하는 것 같아.
그러면은 주하자 애들 견제할 만한 세력을 하나 그걸 좀 밀어줘.
내가 한번 바로 스근하게 해볼게.
어, 브로.
야, 골드만 보스 오랜만이다. 아까 그 경찰하고 파이트 났었잖아.
아.
너네 거기 왔어?
우리는 거기 참여 안 했어.
아, 너네 주하자가 너네 안 불렀구나. 그거 아니야? 주하자가 너네 빼고 다른 갱 다 불렀어.
너 포함해서 한 두세 명 이렇게 해가지고 그 럭스 위 펜트하우스로 와봐. 그 움파룸파 견제할 만한 세력이 하나 필요해가지고 연락을 한 거야.
우리가 자리를 만들어줄게. 확실하게 그때 한번 담그면 돼. 우리가 기재까지 다 포섭해놓을게.
거기 말단이라도 하나 조져봐.
아, 오케이.
그 갱들끼리 서열 싸움하고 이제 경찰들도 거기에 투입됐을 때 정신없을 때 하나 딱 올리면 그림 너무 예쁘다. 아니, 나 대표님 나 궁금한 게 있네. 우리 대표는 스포츠카 하나 뽑았나?
아이, 안 뽑았지.
뭐야, 진짜 일만 하는 거야?
이게 다 도시가 이게 그지같이 흘러가니까 그런 거지. 사실은 원래 이거 간부들 다 같이 그 스포츠카 끊어가지고 그 메이드 카페 가서 메이드랑 지금 놀라고 했었는데 도시가 이사단이 나가지고 지금 이 씨발 거기서 총을 갈겨가지고 너희들도 내일은 나서야 될 수도 있어.
오케이, got it 됐어. 우리 복장 셋이 맞출까?
그럴까?
어, 보리가도 복장 맞추자. 야, 이게 존나 많네?
보면 장갑 껴서 어, 이거 이거.
됐다 됐다. 곧 있으면 퇴근 시간이잖아.
어, 시 오케이.
자고 일어나서 보자고.
어, 이따 오자. Not today. 멤버십 가입 아직도 안 하셨어요?